메인차, 세컨차 등 어떤 차종에도 사용이 가능한 휴대용 카시트 설치했어요. 폴레드 휴대용카시트 레이서예요. 휴대용 카시트라도 카시트의 기본은 안전입니다. 사용하는 사람이 편리하고 쉽게 설치와 분리도 가능해야 하고요. 폴레드 레이서는 3.7kg이고 ISOFIX와 top tether, 그리고 3점식 벨트 방식으로 총 두 가지 방식으로 설치 가능해요. 색상은 맨하탄 그레이, 네온 블랙, mellow 베이지 총 3가지입니다. 전체 패브릭 분리도 가능해서 분리 후 세척도 편리하답니다. 소재도 유해원소와 벽 차단해주는 착한 패브릭 제품입니다. 헤드레스트와 함께 어깨 벨트가 자동으로 올라가 편리해요. 3.7kg 무게라 성인 여성도 문제없이 들 수 있어요. 수납 공간 차지 없어 어디에서나 편리하게 보관 가능한 컴팩트한 크기입니다.
아기 눕는 거?
그래?
전용 가방이 있으니 제주도 여행 갈 때도 챙겨가기 너무 좋아요.
아기 태우는 거야?
전용 가방이 있으니 여행 갈 때도 챙겨요. 택시, 비행기, 기내 휴대, 렌트카 등 모두 사용 가능하고요. 3점식 벨트 방식, ISOFIX, top tether 두 가지 방식으로 설치가 가능해요. 대부분의 차량에 호환이 되니 참고하세요.
아니, 있잖아.
다둥이 가정에서도 택시나 고속버스에서도 세컨카용으로도 모두 가능해요. 3.7kg의 초경량의 폴딩 형태로 전용 파우치에 보관해 휴대용도 좋고요.
문을 안 열릴 거야. 문을 열릴 거야.
뒤로 기대. 딱 뒤로 기대.
실차 충돌 테스트 완료한 제품이라 안전해요. 메인차인 K7 차량에 먼저 설치를 했어요.
네. 어디가?
부담없이 휴대 보관하면서 세컨카나 시댁 친정차에도 설치가 가능하답니다.
지 어때?
아이랑 여행 갈 때 대부분의 차에 모두 설치가 가능해요.
지금 아기 돼서 여기 앉을 거야?
현대자동차의 공식 라이선스를 받은 카시트에만 현대 라벨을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 앉아도 괜찮아.
대한민국에서는 유일 폴레드 현대 라벨을 확인 가능합니다.
뭐해? 왜? 소희.
메인 차량에서 세컨카로 이동 설치했어요.
이거.
음.
아마? 응.
모닝 차량으로 이동 설치했답니다.
잠깐만.
엄마 차 타고.
카페 가지
차량 사고의 50% 이상인 측면 사고로 지켜주는 측면 충돌 보호 구조예요.
나가 준비됐어. 아빠 뭐 하세요?
레이싱 현장에서 사용하는 버킷 시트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하세요? 아빠, 먼저 나 여기
설치를 하게 되면 흔들리지 않고 강력하게 밀착이 되는데요.
뭐 여기 안 가고?
저중심 하단 ISOFIX로 충격과 흔들림을 잡아주고 설치도 간편해요.
아기 오빠는 네?
3단 미세 각도 조절로 들뜸을 방지해 장거리 여행도 가능합니다.
둘이
상단의 밀착 장착 기술력으로 흔들림 없이 완벽하게 고정된답니다. 고정축과 회전축이 달라 외력으로 접히지 않는 이중 힌지 구조예요.
아빠 뭐하지?
4단 헤드레스트, 허리 보호 구조, 개방형 구조 최적의 높이로 아이들이 카시트가 거부가 아닌 즐겁게 탑승 가능하고요. 헤드레스트와 함께 어깨 벨트가 자동으로 올라가 편리해요.
언제 도착해요?
금방 가요?
소재도 유해원소 와벽 차단해주는 착한 패브릭입니다.
여기요? 왜 여기가 도착했어요?
에어메쉬 구조라 통기성도 좋고요.
왜 여기?
폴레드 휴대용 카시트 레이서 이동 휴대 보관 안전 모두 good!